안녕하세요. 선물 받은 포장지가 반짝반짝 이쁘네요. 유리구두 속에 넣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거기다 알록달록 불빛도 넣어주면 훌륭한 조명이 되지 않을까요? 유리구두 몰드를 준비했습니다. 기회가 되면 몰드 만드는 영상도 올릴게요. 잘게 잘라야 삐져나오지 않겠죠? 몰드 속에 포장지를 넣어주세요. 안 흘리고 싶은데 그럴 수 있을까 싶네요. 구석구석 꼼꼼하게 넣어줍니다. 역시나 안 흘리는 건 불가능하네요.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줍니다. 뭘 만드는 걸까요? 물 한 방울 새지 않게 꼼꼼히 붙입니다. 구두 바닥에 전구 자리를 만드는 중이에요. 이형제도 발라주면 더 잘 떨어지겠죠? 이제 전구를 넣어볼게요. 눌려서 생긴 공간에 포장지를 더 넣었어요. 이제 레진을 부을 건데요. 두꺼운 작업을 할 때는 3대1 레진을 씁니다. Shake shake. 잘 부어줍니다. 뜨지 않게 테이프도 붙이고요. 하루 지나니 잘 말랐네요. 이제 꺼내볼게요. 우와, 너무 이쁘네요. 조명을 켜니 더 이쁜 것 같아요. 이제 이걸 떼내기만 하면 되는데? 안 떨어지네요. 그냥 포기하고 사포질로 어떻게 해볼까 봐요. 사포질 후 한 번 더 레진을 발라줍니다. 광이 더 살겠죠?
광이 나게 잘 말랐어요. 글루건으로 전구를 붙여볼게요. 번쩍번쩍 광나는 구두가 완성됐어요. 밑바닥이 살짝 아쉽긴 한데 잘 안 보이니 그냥 넘어갈게요. 전에 만들어둔 금색 보라색은 잘 떨어져서 바닥이 이쁘네요. 잘 때 우리 딸내미 방에 두면 너무 좋아할 듯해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